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우와, 벌써요 11월 29일입니다, 여러분. 아, 11월 달도요 내일 하루 남았어요. 이제 주말장도 끝나고 <laughs> 정선 올 장날만 이제 나가거든요. 와, 지금 여긴요 천고지가 넘어요, 여러분. 오늘도 저는 역시 산에 왔고요. 지금 와, 뭐가 있느냐, 겨우살이도 보이고, 제가 한번 당겨 볼게요. 참나무에, 자, 여기가 어디쯤인가 보자. 여기 이렇게 겨우살이가 붙었어요. 그리고 어디 보자. 여기도, 여긴가? 어차. 이렇게 하니까 잘 모르겠네. 여기 어디 지금 제가 제 앞에 보이는데 이렇게 하니까 잘 모르겠네. 하여튼 겨우살이가요 지금 꽤 있어요, 여러분. 으차. 와, 요 나무에는 엄청 많네요. 이거 다 겨우살이에요, 여러분. 참나무에 기생하는 겨우살이. <laughs> 그리고요, 와, 제가요 하얀 눈을 입을 삼아 지금요, 오, 제가 한번 이거 털어볼게요. 아, 잔나비 버섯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우와, 여기도, 이야, 잔나비 버섯이 완전 눈에 이렇게 덮여 있네요, 여러분. 보세요. 하지만 다 패스입니다. 패스. 오늘요, 상황버섯 있으면은 좋고요. 그냥 한번 왔습니다. 운동 삼아. 근데요, 지금요, <laughs> 여기 한번 보세요. 푹푹 빠져요, 지금. 우와, 눈이요 이만큼 쌓여가지고, 아이고, 상황버섯도요 제대로 볼 수 있으려나 몰라요, 여러분. 야, 지금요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조심조심 이렇게 다니고 있답니다, 여러분. 이야, 이거는 무슨 나무가 이렇게 쓰러졌었구나. 물풀의 나무도 보이고, 여기에 아마 개나무가 있다면, 썩은 나무, 고사된 나무가 있다면 개상황, 장수 상황 구멍버섯도 보일 것이고, 그쵸?
아우, 손도 많이 시렵네요. 지금 촬영한다고 장갑을 벗었더니만. 야, 고사된 나무는 많은데요. 쓰러진 나무도 많고. 눈이 있어서 <laughs> 상황버섯 보기가 힘들어, 힘들어. 지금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까지 춥다는데요. 아, 흰 눈이 덮여 있어요. 나는 산이 좋아라. 늙어서도 산이 좋아서 온 동네. 아유, 가사를 몰라요. 야, 진짜 산은요 정말 너무 좋아요. 이렇게 겨울산은요 또 겨울산 나름대로 또 멋이 있어요. 재미도 있고요. 흥미도 있고요. 아, 근데 단지 추워서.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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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렇게 덮여 있으니 상황버섯이 달려있으면요 볼록볼록 이렇게 해갖고 눈 이렇게 치우면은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야, 이렇게 많이 덮여 있으니 이 선수가 아니라서 <laughs> 약초꾼 된 지 몇 년 안 돼가지고요. 아직 걸음마 단계입니다. 걸음마. 우와. 야, 겨우살이는 정말 많네. 다 겨우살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하지만 오늘은 겨우살이는 제가 채취할 수가 없어서 패스, 패스. 쓰러진 나무를 찾아서. 오우, 오우, 넘어질 뻔했어. 이야, 꼬르기 호사리는 지금이네요. 꼬르기 호사리는 열매도 있어봐야 다 떨어졌을 것 같아요, 이제는. 우와, 참나무가 많아요, 이곳에. 우와, 우와, 저기는 많이 가파른데? 우와, 어떡하지? 오, 아, 손 시려. 손이 시렵네요, 여러분. 야, 이거 너무 가파라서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잠깐만요. 이렇게 쓰러진 나무 제가 한번 보려고요. 이거 쓰러진 나무가 아니라, 오, 이렇게, 차, 아니구나. 아, 손 시려. 아, 손 시려, 손 시려. 아, 손 시려. 이렇게 가파라요, 여러분. 안 되겠다. 올라가야 되겠어요. 어우, 다시 올라가야 되겠어. 안 되겠다. <laughs> 뭐라도 보여드리는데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오, 저기 부러진 나무 저기를 혹시나 뭐 가봐야 되겠어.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는데. 자, 야, 저 어제도 그렇고 완전 원 없이 진짜 눈길을 밟아봅니다. <laughs> 와, 진짜 강원도에 오니 정선에 오니 진짜요, 눈이요 엄청 오니까 눈은 실컷 봐요. 아랫지방 살다가 세상에, 아, 손 시려. 아, 손 시려. 손이요. 우와, 진짜 시렵네. 오, 저 쓰러진 나무가, 부러진 나무도 있는데요. 가기가 힘들네. 아, 더 이상 영상을 못 담겠네요, 여러분. 아, 좋은 영상, 오늘도 또 좋은 영상을 못 보여드리네. 이렇게 겨우살이만. 겨우살이는 진짜 엄청 많네. <clears throat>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와, 저기에는, 야, 이거 보세요. 야, 얘들아, 춥지? 응? 와, 이거 보세요. 다 겨우살이야, 여기. 야, 정말 몸에 좋은 겨우살이. 실컷 보고 그냥 영상을 <laughs> 제가요 또 얼른 또 다른 영상으로 얼른 찾아뵐게요, 여러분. <laughs> 추운 날씨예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건강하게 보내십시오, 여러분. 언제나 아시지요? 사랑해드려요.